안녕하세요. 오늘은 옐로우몬스테라 보르시아나를 어, 커팅을 좀 하려고 가지고 와봤어요. 옐로우몬스테라 너무 예쁘죠? 지금 옐로우몬스테라 저희가 지금 가지고 와서 얘들이 사 개월 돼서 사 개월의 잎이 하나, 둘, 셋, 어, 세 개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잎이 이렇게 네 개 됐어요. 네 개. 원래 기존에 이 잎이었고요. 그리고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. 이렇게 잎이 하나 있었는데 애기 잎이어서 잎이, 음, 저거는 밑에가 조금 옆쪽으로 마름이 있어서 제가 그거는 따로 잘라내지는 않았고요. 이 지금 뿌리 나 있는 곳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뿌리들이 지금 나 있어서 이 따로 분을 하나 해줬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이 잎이 지금 새순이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밑에 뿌리들은, 어, 잎자리들은 잘라내면 다시 잘 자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한 개, 그다음에 두 개 하면 세 개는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앞에 걸 한번 모양을 좀 보고 잎을 커팅을, 와우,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가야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밑에도 잎이 이렇게 뿌리가 잘 뿌리 내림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게 작은 잎이에요. 작은 잎인데 이거 모양은, 무늬는 되게 예쁜데 옆에가 잎마름이 좀 있어서 얘는 그대로 둘 거예요. 어디를 자르면 좋을까요? 우선 이 화분, 이 화분의 뿌리는 건져야 돼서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군요.
우선은 지지대를 좀 빼고요. 여기를 잎자루가 어차피 생길 거라서 싹둑 잘랐어요. 이 뿌리가 이렇게 자란 거고요. 잎이 이 노란 잎하고 여기 새 잎 나오는 거 이렇게 잎인데 지금 여기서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올라오고 있어서 이 뿌리를 건지게 이렇게 커팅을 할 거예요. 눈자리는 이쪽에서 나올 거고요. 얘 잎 하나로 다시 새로운 개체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됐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잎 하나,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 잎 해서 두 개고요. 지금 탑섭수여서 이거는 금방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물꽂이를 이렇게 해두면 짜라란 이렇게 개체가 하나, 둘, 지금 기존에 있던 큰 화분에 있는 것까지 해서 나올 거고요. 이 뿌리 나오는 거는, 어, 이 정도 지금 뿌리면 하루에 한 이, 삼 일 정도만 물에 담궈뒀다가 바로 식재해도 될 것 같아요. 물에 오래 꽂혀 있어서 상토로 옮겨가면 뿌리 내림 하는데 본인들도 조금 어려운 상황들이 있어서 이거는 조금 이따가 일문이들은 옆에다 둘 거고요. 이 옆에 거를 한번 볼까요? 어, 이것도 잎이 지금 원래 기존에, 기존의 잎인데 얘 본체 잎이, 본체 잎이 이렇게 맥을 못 추고 있어요. 다른 새순 나온 것들은 지금 다 잘 나와서 잎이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게 아직 색은 나오지 않았어요. 그런데 뿌리 내림들이 나쁘지 않아서 이것도 잘라서 그냥 개체를 좀 늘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지금 여기를 하나 우선 자를 거고요. 오케이. 그렇게 하면 지금 여기 뿌리에 있는 이 잎이 한 개, 이 잎 한 개랑 그 다음에 이 지금 나와 있는 이 엘모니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채소 머금고 있어서 얘도 여기 눈짜리, 눈짜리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요 눈짜리 나오는 그 밑에를 또 잘라주시면 이렇게 개체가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물꽂이를 해둘 거고요. 이렇게 옐머니들 물꽂이를 시켜 두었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이들도 무늬는 되게 예뻐요. 이거 그대로, 그대로 다시 식재하면 이곳에서 뿌리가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얘도 뿌리들이 워낙 탄하게 잘 나와서 음, 이 본체에서도 이제 다시 눈자리가 나와서 그 새 잎이 나올 거고요. 물꽂이 했던 개체들도 뿌리가 조금 자리가 잡혀지면 다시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.